그타6 좀 비쌌으면 좋겠다. 10만원 정도로. 자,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에 토미 버세티 아저씨 있을지 궁금함. 이분이 토미 버세티인가봐요. 예, 바이스의 전작 주인공 클로드 포스터 토미 아지트에 붙어있고, 4에는 클로드 복장, 5에는 프랭클린 복장, 이전 산한 CJ 복장, 니코 Easter egg로 등장하고 언급 자주 됨. 바이스시티 배경이 마이애미니까 직접적으로 등장 안해도 저 민트색 하와이안 셔츠 정도는 있겠지. 요분이 이제 4에도 나오고 5에도 나오셨던 분이네요. 직접 등장은 안하고 의상 같은 걸로 나올 듯. 3D 세계관이랑 HD 세계관이랑 다르니까 성우 살아있으면 까메오로 나왔을 텐데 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트레일러 드디어 떴다. 리발련드라 구라 아님. 사실 구란데 니 레미 로니 클레비치라는 의견이 있고요. 그타6에서 싱글 컨텐츠 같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루머에 의하면 맵이 넓고 들어갈 수 있는 건물이 많아진다고 하는데 그타5 컨텐츠처럼 잡모드 옆 동네 물건 갖다주고 이런 컨텐츠 나왔으면 좋겠어요. 스토리만 깨고 나면 할 게 없고 온라인은 함께하는 위주로 하니 그타6에서 싱글 컨텐츠 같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지금 그옹 강 혼다 해도 되는 수준임. 네가 원하는 택시 운전도 있고 라이베 뛰어서 배민하는 것도 있음. 아무것도 없어도 가능한 치습도 있음. 여동생이 그타 멀티 접속만 하면 닭모자 쓴 애들이 귀신같이 쫓아와서 린치 까고 총 쏘고 학살해 대서 아예 못하길래 single life add-on 깔아줌 이라는 의견이 있네요. 님들 언제 게임 발매임? 이번 연도 나온다며. 내년에 나옴. 내년 가을. 원래 이번 년인데 코로나 때문에 연기한 걸로 알고 있음. 내년 가을이라는 의견이 있고요. 그타6가 하고 싶구나. 니거 학살하고 싶구나. 할아버지 그만 얘기만 벌써 74년째예요. 라는 의견이 있네요. 떴는데요. It's the last week of the Heist Challenge and what better way to hit the daunting. 해석됩니까? 리에미 로지 클레비츠 내절 리에미다 리바라. 이랬긴 아까 재밌다고 웃어놓고 갑자기 교실에 구두석탱이 비듬 롤라 낀 분조장 찐따 안경 낀 친구처럼 급발진하냐. 로병린년 지도 낚식을 어그로 끌고 지가 당하니까 내로남불 이라는 의견이 있고요. 자, 곧 트레일러 정보 뜰 듯. 트레일러 러뽀롱통 리발년드라. 여기 맞네요. 여기는. 님들 근데 그타6 한국에 안 나오는 거죠? 그럴 일 없으니까 발 뻗고 자 라는 의견이 있고요. 총 옆에 있는 총알 개수 12개? 여기 총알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12개. 12월 12일에 트레일러 2 나오는 암시구나. 미쳤다 드디어. 이러다 한 달 뒤에 같이 트윗 올리며 총알 아예 없어지는 거 아님? 이라는 의견이 있고요. 다들 추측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타6 좀 비쌌으면 좋겠다. 10만원 정도로 미자놈들 접근 힘들게. 2026년 잼미니픽 검색어 순위, 그타6 복도, 그타6 무료 다운로드, 그타6 무료 APK, 그타6 최신 버전 무료.
미자도 10만원 정도면 사지 라는 의견이 있고요. 그타6 대비 2025년 계획도 짜놨습니다. 봅시다. 2024년 엔비디아 주식 300만원, 2025년 5월 엔비디아 주가가 250불 돌파에 74% 돌파로 600만원 수익. 2025년 5월 PS5 프로 구매, PS 프로 111만원대. 그타6 즐기기 전 PS5 조작감 적응 위한 게임 플레이, 고스트 오브 쓰시마, 라오어 리메이크, 고스트 오브 요테이 등등. 현존 최강 gaming 모니터 삼성 G80SD, LG 32GS95UT, LG 모니터 194만원대 구매. 자, 2026년 그타6 출시 PS5 프로 사골까지 즐기기. 2027년 PS5 중고 판매 그래픽카드 5번대 구매 후 PC 온라인 위한 컴퓨터 그타6 스팀 구매. 일단 현존하는 게임 시장 중에 이 계획이 가장 무난할 듯. 반박 좀 이라고 하는데 댓글은 하나도 없네요. 또 리랄이네 이래끼들. It's the last week of the haste challenge. 아까 읽었던 건데? 요건 아까 저희 다 읽었던 거죠, 그죠? 그타6 온라인 약간 RPG 같았으면 좋겠다. 돈을 너무 쉽게 버니까 재미가 없어. 미션도 뺑뺑이 도니까 재미가 없음. 주마다 달마다 가능한 습격 같은 거 1회 제한 걸어놓고 하면 더 질릴 것 같아. RPG처럼 보스 주간 초기화, 월간 초기화 하듯이 습격도 주월간 초기화를 함으로써 쉽게 질리는 걸 방지하는 거지. 평상시에 피자 배달이나 택시 운전 같은 걸로 돈을 버는 거임. 작업이나 기타 사업, 피자, 딸배, 택시 운전 같은 거 달러를 주는데 이건 인게임 재화인 거임. 주간 월간 초기화 되는 습격은 현질 재화, 예를 들면 레데리 금 같은 거 주는 거임. 코인 어떤 그리고 차 같은 거 한 번에 우다닥 내놓고 갑자기 싹 다 단종시키지 말고 차라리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면서 인터넷에 파는 차들 매주 바꾸는 거임. 이라는 의견이 있으시네요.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세요?